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6절 말씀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이새라 했습니다. 이새의 이름의 뜻은 현존하는 주의 선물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사람의 모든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 이 이새가 다윗 왕을 낳았다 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사랑받은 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이 다윗, 여기에서 다윗 족보에서 이 다윗 왕의 직분을 말했습니다. 왕입니다. 이 다윗은 원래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라 말하고, 또 이새의 아들 중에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또 어느 성경에는 일곱 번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는 여덟 번째라고 말하고 또 어느 성경에는 일곱 번째라고 말하는데, 거기에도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있습니다. 이 7이라는 숫자와 8이라는 숫자는 하나님께서 첫 번째는 이 여덟 번째라고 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새의 아들에게 가서 왕으로 기름을 부으라 했습니다. 첫 아들 엘리압을 통해서 지나가게 하고, 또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까지 다 지나가게 했다 했습니다.
여덟째는 양을 지키는 자라 했습니다. 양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주신 그 목적에 충성하는 그런 다윗이었습니다. 제일 어렸습니다. 형제 중에 제일 어리면서도 여덟 번째로 있는 이 다윗 왕. 그런데 어떤 성경에는 일곱 번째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를 왜 그렇게 말씀하시느냐? 그것은 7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으로서 완전수, 세상에서 하나님의 완전수를 의미하고, 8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7로서 완전하신 것을 다시 새 생명, 새 사람, 새로운 세례, 세상에서 예수님으로 완전하게 하신 것을 7로 완전하게 하신 것을 8로서 예수님의 부활로서 시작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윗이 이새의 여덟 번째냐 일곱 번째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일곱 번째라고 하셨을 때, 여덟 번째라고 하셨을 때 우리에게 그 뜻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새로 말미암아 이 다윗이 왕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도 왕이 됐지만은 다윗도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다윗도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모든 사건에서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의 뜻을 찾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모든 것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승리하게 한다는 것은 보여지는 그러한 표적과 기사와 이적으로 함께 하신 것을 하나님의 신령한 것으로서 인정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 왕이 하나님께 물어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주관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자기의 여유를 가지고 했을 때는 그것이 실패했고 실수했고 잘못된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윗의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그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것은 다윗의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다윗의 그런 영적 계대와 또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참된 신령한 삶을 살았을 때는 하나님의 신의 계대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이 여기에서도 지금 마태복음에서 나오잖아요. 이 계대가 영적 계대지만은 영적 계대를 통해서 우리가 신적 계대를 바로 알아야만이, 우리가 이 영적 계대이면서 우리가 이 세상의 영적 계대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만 필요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적 계대는 완전히 이방인의 모습이고, 영적 계대는 우리가 이 육적 계대에 있지만은 영적 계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자라를 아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자라는 것을 알면은 이제 그 기쁨, 그 즐거움에 함께 했을 때 우리가 신의 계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그들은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했지만은 그들은 이 예수님의 영적 계대를 말하는 것 같지만은 그들은 실제적으로는 육적 계대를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은 예수님의 그 육적 계대를 하나님 앞에 다 드림으로 말미암아 영적 계대를 통해서 신적 계대, 하나님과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영적 계대가 아니고 영적 계대를 통해서 신적 계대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영적 계대라 말하는 것은 우리가 이것은 영의 세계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영의 세계는 사단과 마귀, 귀신, 이러한 그 사단의 세계가 있고, 사단의 또 우리가 천사의 세계, 천사 영적 계대인 천사의 영물의 세계가 있고, 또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 중생된 영, 택한 백성의 세계가 있고, 또 불택자의 영, 택하지 않은 그 영의 세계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의 세계가 있습니다. 네 개가 세 가지에 있지만은 우리는 육의 계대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는 이 사단과 천사보다 낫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단과 천사보다 높은 것은 현재는 낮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현재의 삶은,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을 통한 육적 계대와 영적 계대를 통해서 우리는 신적 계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신적 계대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삶은 우리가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사단, 마귀, 귀신, 천사도 우리를 부러워하고 우리를 흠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 마귀, 귀신은 천국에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미혹할 수 있지만은 이것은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는 사단 마귀 귀신은 그림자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천사는 우리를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를 섬기는 그런 종으로 영원히 지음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성부, 성자, 성신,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서 참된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다윗의 왕으로 통해서 그 영적 계대를 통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유대인의 왕이요 헬라의 왕이요 모든 사람의 왕이 만왕의 왕으로서 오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세상에 율법을 거스르지 않고 율법 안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것을 이루며 하나님의 아버지 앞에 자신을 다 드려졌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것은 다윗으로 오겠습니까? 그러나 그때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다윗의 그때 당시에 통치했을 때 그 모든 이방 나라를 다 무찌르고 편안함으로 있는 그러한 상태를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오셨지만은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이게 된 것입니다. 죽이게 된다는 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믿는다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모르면 우리 참된 신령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인다고 생각을 하지 않죠. 그러나 그들의 모습은 자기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죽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 왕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다윗이라 했습니다.